금요 예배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인사하면서 반갑게 예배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좌우로도 보시고 인사해 보시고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양옆으로 인사해 볼까요? 아, 양옆으로 했죠? 앞뒤로도 인사해 볼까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가까운 분들이시면 하트 한번 날려주시면서 같이 한번 인사하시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희 예배로 나아가기 전에 먼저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해 주신 예배 시간에 저희를 초청하여 주시고 아버지 앞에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불러주신 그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앞에 정말 저희들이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기는 마음으로, 아버지께 또 모든 것을 얻어가는 마음으로 저희들이 앞으로의 생활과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리고 오늘 드리는 찬양으로 함께 저희들이 고백하며 그리고 그것들을 하나하나씩 이루어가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저희 이 시간 함께 드릴 찬양은요, 찬양집 165장입니다. 할 수 있다 하시니는 찬양집 165장 할 수 있다 하시니는 함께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하시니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이 걸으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믿음만이 믿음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시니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이 걸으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사랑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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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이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말라 하시고 물결이 걸으라 하시네. 할 수 있다 하신 주, 할 수 있다 하신 주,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희생만이, 희생만이 능력이라 하시. 사랑만이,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사랑만이, 사랑만이 능력이라 하시네. 아멘. 저희 다음 찬양, 찬양집 343장입니다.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집 343장 주만 바라볼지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저희 오늘 함께 나눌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 265페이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제가 대표로 하나님 앞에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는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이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이 하나님의 말씀, 그 안에 감춰져 있는 지혜를 저희께 허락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정말 부족하지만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갈급하여 아버지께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의 심신이 하나님 아버지로 인하여서 부족한 부분이 채워지고 아픈 부분은 회복되고 정말 앞으로의 삶이 불안정할 때에 더욱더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정말 영광 받으며 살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오늘 말씀의 지혜를 그리고 삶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계획을 발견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메시지를 찾아낼 수 있게 저희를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그리스도인이 나를 키우시는 유일하신 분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의 삶은 어떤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까요? 11절에서 그것을 정의를 내리고 있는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터를 닦는 삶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잠깐 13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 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임을 시험할 것임이라. 여기 말씀해 보면은요, 시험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옳은 것과 그른 것을 분간하지 않고 둘 다 같이 시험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지는 세상의 주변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본인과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만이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저희는 그 정의를 잘 모를 때가 많아서, 아니면은 알고도 눈을 돌려버릴 때가 많아서 그 하나님 아버지의 기준에 맞지 않게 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은요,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이 옳든 옳지 않든 두 개 똑같이 시험을 하신다고 되어 있어요. 저희 그리스도인들 살다 보면은요, 가끔 어려움이 닥칠 때에 좀 이상한 말이 나올 때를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저 사람은 믿음이 부족해서 벌을 받는 거야. 저 사람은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일을 해서 벌을 받는 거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시험으로 오는 어려운 일들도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악인과 선인, 그리고 선과 악을 가리지 않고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면은 그가 누구든지 무엇이든지 똑같이 시험을 하신다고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그 결과는 과연 어떻게 나올까요? 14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 말씀 제가 대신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라고 되어 있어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 앞에 옳은 삶을 살면, 하나님과의 동행의 삶을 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분별의 삶을 살면은 그대로 상을 받는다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쌓으라 하신 알맞은 것을 쌓으면은요, 그러면은 그것이 안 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것을 쌓은 그리스도인에게는 그 시험이 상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시험의 삶이, 시험의 불이 화재를 태우는 그 화재로서 모든 것을 태우는 화마가 아니라 우리를 따뜻하게 덮여주는 온돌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하나님 기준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우리가 시험을 시험으로 받는 삶이, 시험을 어려움으로 받는 삶이 아니라, 시험이 화마로서 다가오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쌓으라 하신 것을 쌓음으로 그것을, 그 하나님의 심판을 온돌로서 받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그릇된 것을 쌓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마치 인화물질로 이루어진 것처럼, 인화물질로 이루어진 건물이 불타는 것처럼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여태까지 쌓아온 것이 해로 돌변해서 그를 더 상처 입힌다는 거죠. 시험이 온돌 같은 축복이 되느냐, 화재 같은 화가 되느냐는 그리스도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예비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선택을 하나님께 두어서 불같은 시험을 온돌 같은 축복으로 바꾸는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여기 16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이죠. 여러분, 이 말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앞에서 마치 전부 다 타들어가서 잘못하면은 다 타버린다는 것처럼 얘기가 돼 있는데 갑자기 성전 얘기가 왜 나올까요? 그것은요, 우리가 쌓아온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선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해 정말 끊임없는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서 선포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 구원받게 된, 하나님의 그 안배로 인해서 구원받게 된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케어하시기 위해서 늘 메시지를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늘 그 사랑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요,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도대체 우리는 무엇을 쌓고 있습니까? 좋은 것 쌓고 계십니까? 아니면 나쁜 것을 쌓고 계십니까? 좋고 그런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을 쌓고 계십니까? 아니면 자기가 기뻐하는 것을 먼저 쌓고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쌓는 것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가장 먼저 쌓게 되는 축복이 있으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요, 정말 축복의 삶입니다. 우리가 눈을 뜰 때에 그 생명을 하나님이 주셨음을 깨달음으로 인하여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올릴 때 우리의 첫 번째 쌓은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에 대한 감사로서 아버지께 올려드리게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새로 잡게 된 새 생명의 터전 위에 하나님께서 주신 새 생명의 교회 안에 감사의 것을 먼저 쌓게 된다는 거죠. 제단에 우리 이렇게 살펴보면 우리는 제단과 같습니다. 그 제단의 불에 옳은 것을 쌓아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불과 연기를 올려드릴 것인가, 아니면은 정말 나쁜 것을 쌓아서 모든 것이 삽시간에 막 불살라지는 그런 안 좋은 것을 쌓을 것인가. 철저하게 우리는 선택의 여지를 갖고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제가 표현은 여지라고 했지만은요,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지지만 그 선택이라고 되어 있는 그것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시기 좋은 하나님을 향한 분별의 마음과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생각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것을 먼저 쌓아가는 그런 축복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나요? 흘러가면 은혜가 생기게 됩니다. 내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그것들이요, 하나둘씩 감사로 나아갈 때 그 감사가 주변에 퍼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고백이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정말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 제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당신을 너무나도 사랑하십니다라고 그 고백을 우리가 아직 예수님의 그 메시지를 듣지 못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 아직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지 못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목소리가 되어서 그것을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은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노래가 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그러함으로 그 은혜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오른 것을 쌓음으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사의 삶, 그리고 기도의 삶, 전도의 삶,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 터를 닦는 그 삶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하나님께서 쌓으라고 하신 알맞은 것을 쌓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가 어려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이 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저희에게 하나님의 것을 먼저 선택할 수 있는 능력과 은혜와 지혜와 삶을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 주변에 그것을 전할 수 있게, 저희 가까운 사람부터 먼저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게 저희에게 늘 사랑하는 마음 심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저희 이 시간 그대로 주기도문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